이미 그 1990년 그 무렵에 일본이 미국 다음으로 강한 나라가 될 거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왔고, 조지 프리드맨 박사 같은 사람은 The Coming War with Japan 이라는 책을 1991년에 발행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때 일본이 미국한테 한번 얻어 터지는 그런 계기가 오는데, 그때 다시 그 순간 일본은 미국한테 적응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1980년대 후반, 90년대 초반, 이때 또 폴 케네디 교수가 강대국의 흥망이라는 책에서 차세대 패권국은 중국이 아니라 일본이라고 얘기했는데, 바로 이 폴 케네디 교수라든가 조지 프리드맨 박사가 지금도 그 얘기를 그냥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본이 아시아에서 제일 강한 나라가 될지 모른다는 그런 얘기죠. 마리우스 잔센이라고 일본 역사를 아주 많이 공부한 사람이죠. 이 사람이 일본에 대해서 일본이 강대국이 되어 영향력을 갖게 되었다는 사실에 미국은 이제야 겨우 적응하기 시작했을 뿐이고, 앞으로 어느 정도로 또 얼마나 잘 적응할지는 태평양을 사이에 둔 일본과 미국 양국의 장래를 규정하는 것이 될 것이다. 미국은 일본이 크는 것을 내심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아베 신조는 일본에서 가장 오랫동안 그 일본 총리를 역임한 사람이죠. 아베는 미국 사람들로 하여금 일본이 진짜 미국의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확신시켜준 사람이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10월 달에 이제 일본을 방문했죠. 그때 일본 총리가 트럼프한테 뭐를 선물했습니까? 트럼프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 아베, 그리고 같이 골프 치고 그랬죠. 아베의 골프채를 선물했습니다. 바로 일본이 이런 식으로 이제 외교를 하는 것이죠.